네, 오늘은 인물로 보는 시장입니다. 오늘의 인물은 파월 대 우에다 가즈오인데요. 우에다 가즈오 상대적으로 좀 낯선 이름이에요. 그래도 아무래도 좀 엔화 강세 때문에 엔화, 일본 금리 관련된 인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연준 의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한국은행 총재 또 우에다 가즈오는 일본은행 총재인데 뭐 일본은행 총재라고만 얘기하지 뭐 그렇게 국제적인 인물은 아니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네.
오늘 왜 또 이렇게 두 분들을 공교롭게 같이 대비가 됐냐면 한쪽에서는 금리 인하의 시그널을 주는 거고 한쪽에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떠한 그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낯설긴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공교롭게 날짜도 말이죠.
음, 아, 네.
한국 시간으로 이달 31일 날 수요일 날 오전에는 BOJ에서 금리 결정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시장 끝나고 밤 10시 반 넘어서 다음 날 새벽 8월 1일 날 새벽 3시에는 파월 의장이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좀 이번 주를 관통하는 여러 이슈들이 있지만 이 두 가지 이슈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번 주 수요일 이틀 앞으로 다가왔죠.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결정이 나와 있습니다. 한쪽은 금리 인하, 한쪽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제기가 되는데 먼저 FOMC부터 살펴볼까요?
네, 30일, 31일 날 FOMC 회의가 열리고요. 우리 시간으로는 8월 1일 날 새벽 3시 그리고 3시 반 정도에 이제 또 기자들과의 코멘트들을 할 텐데 상당히 이번 회의가 마치고 나면은 8월 달에는 FOMC 회의가 없습니다. 그리고 9월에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 지나고 나면은 바로 개최가 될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 8월 달에는 이제 소위 말하는 전 세계 금융수장들 관련 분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각국의 경제 전반 금융 정책들을 토론하는 잭슨홀 미팅이라는 게 있죠.
네.
그러한 것들도 우리가 좀 참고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후에 어쨌든 이번에는 대부분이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을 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난 주말에 발표된 지표뿐만이 아니라 올 초에 조금 흔들렸던 미국의 CPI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 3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지난번에 발표된 CPI는 전월 대비한다면 마이너스도 나타났잖아요.
네, 맞습니다.
연초에만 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불안해한 이러한 모습들이 연출됐는데 올해 CPI 발표된 내용들이 수치가 혹시 준비가 됐으면 한번 여러분들 같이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전월 대비해서 올랐다 빠졌다도 중요하지만 추세 자체가 3개월 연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는 게 저는 대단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사실은 작년 9월, 10월부터 해서 올 초까지도요. 지난 3월까지의 모습들을 보시면 오르락 내리락하고 예측치보다도 더 실제는 안 좋게 나오고 이런 어떠한 그 흐름들을 보이면서 아, 이거 금리 인하는 이거 이제 물 건너 갔다. 그리고 시장도 상당히 혼돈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4월 달에 우리가 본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러한 소비자 물가지수가 하락하는 모습들이 전월 대비해서 계속 나타났고 또 지난번에 나타난 바로 마이너스 0.1%는 결과적으로 연준에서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근원도 있고 그 과정 속에서 바로 주거비인데 이 주거비가 급격하게 감소했다라는 것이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었다.
맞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PCE 물가지수도 마찬가지죠. 개인 소비 지출도 2.7%에서 2.5%대로 안정된 지표가 나왔다라는 거.
네.
그러면은 결국은 물가와 관련된 이런 모든 부분들은 사실은 연준에서 원하는 수치들이 다 나오고 있고 이번 주말에 이제 또 뭐 고용 지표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고용도 상당히 한풀 꺾이는 신규 채용도 그렇고 또 전반적으로 실업률도 올라가는 이러한 어떤 추세를 봤을 때는 지금 현재 2.5.25에서 5.50, 이번 7월 달에는 동결이 확실하고 오히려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면서 추가적으로도 두세 차례 더 가능하지 않겠느냐. 올해 전반적으로는 한 2회 정도까지를 얘기를 하는데요. 3회 정도까지도 보는 것도 마켓워치에서는 지금 53% 이상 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전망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감안해서 이제는 안 하면 안 되는 분위기.
아, 네.
네, 그런 분위기가 됐다. 물론 뭐 트럼프 후보자가 금리 인하를 나 되고 나서 해라. 아주 뭐 이런 협박도 임기는 보장해 줄 테니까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것도 이제 좀 정치적인 것들을 감안했을 때요.
아, 맞습니다. 네.
통계적으로 보면은 민주당이 됐든 뭐 공화당이 됐든 그 되는 과정 속에서 현 정부 집권 여당이 어떠한 주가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선이 11월 5일이잖아요.
네.
이건 사족입니다만은 그 한 2, 3개월 전부터 주가 지수도 그렇고 어떠한 상승 흐름들이 계속 이어지면은 재집권하는 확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정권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금리 인하를 하고 그리고 경제를 계속 골디락스를 만들기 위해서 재무장관이 옐런 장관이 또 알아서 조절을 할 거란 말이에요.
아, 네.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한다라면 9월의 금리 인하는 뭐 거의 기정사실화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한 가지 변수는 이제 일본의 통화 정책이 최근 들어서 이렇게 관심이 있는 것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 3월 달에도 한번 있었죠.
맞습니다.
그때는 이제 그동안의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8년 만에 마무리한 그러한 그 흐름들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귀추가 주목이 됐고, 그때도 외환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좀 동요를 했다 그럴까요? 아니면 이제 적응하는 그런 어떤 과정들이 좀 있었는데, 사실은 이번에는 그 가즈오 총재가 경우에 따라서는 정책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7월 18일 날 또 국회에서 언급도 했었다고 합니다.
네. 네.
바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라면 전반적으로 이번 7월 31일 날 일본도 소폭이나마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전망을 하는데, 바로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지난 7월 11일부터 엔화가 급격하게 흔들리고 161엔까지 갔던 엔화가 순간적으로 지난 주말에 151엔대까지 내려오는 그러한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엔캐리 자금 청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변동성들, 이러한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또다시 이 엔캐리 자금과 관련된 로테이션 현상이 나타나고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시장을 좀 교란시키지 않을까, 이러한 예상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우리 시장이 또 오늘 올라왔던 이유 중에 하나도 엔화의 약세 흐름이 다시 또 전개가 됐다라는 거죠.
네.
뭐 이거 152엔, 151엔도 깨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153엔, 4엔대에서 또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도 외국인들이 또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계기가 된 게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보면서 결국은 이번에는 FOMC 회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BOJ에서 과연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냐, 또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하고 또 앞으로 행보가 어떻게 될 거냐, 이거를 우리가 또 주목해 봐야 돼. 그런 수요일 날 장중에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다. 요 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31일 수요일에 이 두 가지 일정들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엔화가 지금은 살짝 안정세를 되찾았는데 실제로 금리가 인상된다면 다시 한번 엔화가 160엔대를 넘어설 수도 있고 그러면은 엔캐리 트레이드가 추가 청산으로 변동성 심해질 가능성 있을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금리를 인상을 할 경우에는 엔화의 강세 기조로 갈 수 있다. 만약에 금리 인하를 안 한다고 해서, 금리 인상을 안 한다고 했을 때는 뭐 150엔대 후반이라든가 160엔에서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큰 문제가 없는데, 엔화를 만약에 금리를 인상을 할 경우에 어떻게 될 거에 대한 그런 우려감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엔화 차트를 여러분들 한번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사실은 그동안 상승 흐름이 이어져 오면서 2022년도에 151.94엔이 엔화의 약세의 최고점이었던 이런 흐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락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130엔대로 내려왔던 흐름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또 이 151엔대까지 올라오는 모습들이 작년 연말에 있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141엔대를 중심으로 해서 하방을 잡는 이러한 모습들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이제 지난번에 바로 4월 달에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160엔대로 갔고 또 진정되는 듯 했다가 다시 또 161엔대로 갔는데, 이번에 이제 급락하는 과정 속에서 3주 연속 급락을 하고 엔화의 일종의 강세 현상이었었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딱 그 자리, 이 150엔대 후반 자리들이 지난번 저항이었던 자리에서 오히려 지지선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에 일본 중앙은행에서 그 엔화를 얘네들이 용인을 어느 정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금리를 인상을 한다라는 것은 엔화의 강세 기조로 전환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강세 기조로 전환된다고 하더라도 이 140엔까지 쉽게 갈 수 있는 흐름들은 아니다. 이런 것이 지금 외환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각입니다. 그리고 또 일본에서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뭐 두 번, 세 번씩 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은 아니란 말이죠.
네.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만약에 이번에 하더라도 제한된 금리 인상 그리고 또 추가적인 인상은 제한적이다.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그러한 부분들도 일정하게 엔화의 그러한 어떠한 그 강세 기조가 이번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선반영된 가능성도 높지 않겠느냐. 이런 차원으로 본다라면 다소는 조금 뭐 혼돈은 있겠지만 이번에 2, 3주 동안에 걸쳐서 급격하게 일부 엔캐리 자금들이 동요를 일으켰던 그런 흐름보다는 조금은 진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우리 시장에서도 급격하게 외국인들이 뭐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것보다는 잠시 동요는 있겠지만 이번에 2주 동안에 걸쳐졌던 이런 어떤 움직임은 아닐 것이다라고 판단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추가적인 인상은 제한적일 것이다, 동요도 일시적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우리 시장에서 한국 금리는 조금 주목을 덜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국 금리가 현재 3.5%, 8월 금통위 금리 인하 가능성 있을까요?
뭐 일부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무조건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이번 2분기 GDP 성장률도 역성장을 했잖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물론 전분기가 워낙 뭐 좋게 나와서 하는 부분도 있었지만은 한국은행 총재는 여전히 뭐 금리를 인하할 여건은 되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아직은 좀 시기상조 아니냐 뭐 이런 어떤 금통위원들도 그런 전망들을 하고 있고 채권 시장의 딜러들도 한 70% 이상은 금리가 8월에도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한 가지 문제는 만약에 이번에 우리가 8월에 금리 동결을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금통위원회는 10월과 11월 두 차례밖에 없습니다. 그럼 잘못하면은 미국이 9월에 금리 인하를 한다? 그럼 우리가 이제 10월 달에 하겠다는 얘기겠죠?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은 있는데 미리 뭐 금리를 우리가 인상을 했었기 때문에 뭐 한 달 정도의 시차를 두고 8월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이 전반적으로 내수 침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좀 우리가 활성화되는 거라든가 또 심리적으로라도 뭔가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러한 요인들이 작용이 되면 좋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금리를 내리긴 내려야 되는데 우리도 그 시기가 이왕이면 10월, 11월보다는 뭐 8월 정도에 내리면 좋지 않겠느냐.
네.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 코스닥 시장에 관련한 종목들도 또 우리 중소형 종목들도 사실은 러셀 2000과 같은 그런 어떤 급등의 흐름보다는 종목별로 뭐 섹터별로 테마성 종목들이 갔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시장 전체 훈풍은 결국은 우리도 금통위에서 하느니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라든가 인하를 단행한다라면 조금 더 활기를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미국, 일본, 한국까지 금리 인상 및 인하 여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러셀 2000이나 중소형주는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고 반대로 빅테크는 급락했던 지난주였는데요. 투자자들의 관심과 수급이 이제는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이동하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금리 인하가 확실시 된다면 이 현상이 더 강화될까요?
저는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그 부분을 이번 7월 달에 먼저 맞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CPI 급락이 연출이 되고 마이너스까지 나왔다는 것 때문에 미국 시장도 개장 초에 급등을 했다가 하락했고 그 다음날 트럼프 피격 사건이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면서 빅테크 관련한 종목들이 급락을 하고 그 틈에 바로 러셀 2000 관련한 종목들이 급등하는 이러한 그 현상이 나타났는데 사실은 그것을 이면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면 CPI가 그렇게 나옴으로 해서 금리 인하를 할까 말까 9월에도 할 거야 안 할 거야 라고 했는데 그 시점에서 금리 인하 9월에 한다라는 가능성이 90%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뭐 한 60, 70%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면 이거는 이제 시장이 항상 먼저 반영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들 속에서 야 이거 금리 무조건 100% 인하해. 그러면 그동안 소외되었던 것들이 길을 못 폈어요. 대표적인 게 아무래도 러셀 2000 중소형 종목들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뭐 실적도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긴 하지만은 뭔가 기지개를 펼 수 있고 워낙 많이 두들겨 맞았으니까 그쪽으로 가고 상대적으로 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뭐 급등했던 테슬라도 마찬가지죠.
네.
그동안 많이 올라왔고 여기서 좀 차익 실현도 좀 하면서 그 이 소위 빈집들이 있는 러셀 2000으로 자금이 순간적으로 이동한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우리가 한번 해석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금리 인상 기조 속에서 뭐 M7들이 집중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고금리를 버틸 수도 있었고 우리가 과거에도 IMF 때 회사채라든가 이런 거를 발행할 때 뭐 등급이 안 좋다라고 하는 것들은 발행도 못했지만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회사채 금리가 당시에 막 20%, 30% 가까이도 갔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들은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고금리에서도 얼마든지 회사채 발행해도 마이크로, 뭐 애플, 뭐 이런 것들 얼마든지 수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 조달도 충분히 됐던 이런 모습들이 됐고 경쟁력이 있으니까 실적들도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 과정들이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 되니까 이제 너희들 혼자만의 독주가 아닌 우리들도 같이 좀 살아야 되겠다. 뭐 이쪽에서도 희망이 있지 않겠느냐 하면서 이제 자금들이 그쪽으로 쏠려 현상이 나타났는데 저는 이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그 과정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결과적으로는 9월의 금리 인하와 관련된 부분들 우리가 추석 이후 19일 날 이제 회의가 열리고 20일 날 이제 확인이 되게 되겠습니다만은 그 전에 이미 반영이 되면서 주가들이 올라왔지만 그 기업들의 러셀 2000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40% 가까이가 실적이 제대로 나오질 못하고 있다고 통계가 나와 있어요.
네.
자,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하면은 단순하게 머니게임을 위해서 잠깐 갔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이 빅테크 관련한 시장에 주도했던 것들의 가격 조정폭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고평가 논란도 조금은 해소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네.
이렇게도 볼 수 있겠고 오늘부터 이제 MS를 중심으로 8월 1일 날 애플이라든가 또 바이오 관련 반도체 관련한 AMD를 비롯해서 계속 발표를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물론 지금 8월 28일인가요? 7일 날 이제 엔비디아가 발표가 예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 그 전까지는 다소간의 변동성은 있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하를 함으로 해서 미리 선반영이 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8월 달 되면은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들 속에서 자연스럽게 빅테크 관련한 종목들을 중심으로 뭐 반도체 쪽이라든가 또는 업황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섹터들이 오히려 가격 메릿이 발생이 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자막에 아까 뭐 했던 그 내용이 나가고 있는데 그 내용은 없애버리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내용들 중심으로 자막이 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한다고 했을 때 러셀 2000 관련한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업들의 경쟁력이라든가 실적 회복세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쪽들, 뭐 당연히 뭐 빅세븐을 중심으로 한 움직임들이 연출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포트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은 미국이든 또 우리든 실적이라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 속에서 그 과실을 같이 향유하고 있는 업종이나 섹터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결국은 뭐 이러한 그 흐름들 속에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지만은 그런 업종 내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실적이 뒷받침돼주고 있는 그러한 그 1, 2등 우리가 얘기하는 블루칩과 옐로칩 이러한 종목들이 앞으로도 시장을 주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참고하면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